미스앤나이스 먼저 함께 하시죠.
20 스윙 여부 돌아왔습니다. 삼진. 스윙 삼진으로 이닝을 끝냅니다. 스윙 삼진입니다. 떨어졌고 돌아갑니다.
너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아유, 그 돈을 목욕이나 해. 그냥 뭘 그냥 들을 대로 있는 거지 말이야. 불안한 내야 수비. 베테랑들이 흔들리면 안 돼. 그래 그래, 우리가 잡아야지. 신인들의 어떤 성장 이런 걸 같이 보면서 야구의 묘미를 또 더 늘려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출발이 늦었지만 막 다이빙 캐치로 마무리했어요. Thank you thank you. 아우 아우 배 아파. 아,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따따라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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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다다. 화랑충도 오 다치면 안 돼요 선수끼리. 아싸, 호랑나비 한 마리가 호랑나비 몸개그를 보여주면서 타구가 여기 승부됐죠. 승부됐죠. 자, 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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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1루에서도 아우 보너스로 잡은 느낌. 희동 선수 그렇죠. 어깨가 좋아요. 그죠?
원볼 노 스트라이크. 큰 스윙인데 왼쪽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갔어요. 21.8도의 낮은 발사각도, 말 그대로 라인 드라이브 빨랫줄 홈런이었습니다.
투런 홈런.
데뷔 첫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오늘 미스앤나이스 마지막 장면, 요 장면을 선택했습니다.
옆으로 튀었고 홈수에도 홈에서 세이프!
적극적인 주루 플레이가 1점을 만들어냈습니다.
점수 8대 0을 만들고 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